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우리가 공을 칠 때 몸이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윙을 하면서 임팩트 단계에서 상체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면서 공을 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어떤 현상이냐면요. 우리가 이제 어드레스 자세를 잘 하시고 이제 공을 치잖아요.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 이때 이제 공을 치는 임팩트 단계에서 몸이 상체가 이렇게 같이 따라 나가는 현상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공을 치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어지죠. 왼쪽으로. 어, 이러한 현상들을 어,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공을 칠 때 상체가 자꾸만 어, 왼쪽으로 공 가는 목표 방향 쪽으로 기울어지게 된다면은 공을 치는 자세가 자연스럽지 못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누구나 멋진 폼으로 어, 공을 칠 때 자신의 자세를 만들고 싶지만은 어, 자신도 모르게 어, 자세가 일그러지고 이렇게 자꾸 움직여지고 어정쩡한 자세가 나타나게 된다면은 어, 오늘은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자세를 좀 더 어, 멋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이 공치는 상체가 오른쪽이 아닌, 어, 오른쪽이 아닌 공간은 왼쪽 방향으로 자꾸만 기울어지게 된다면은 공을 칠 때 실수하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공을 제대로 맞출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상체가 자꾸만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진다면은 우리가 공을 정확히 맞출 수도 없고, 어, 폼도 어, 자연스러운 어, 우리의 스윙 폼이 어, 나타날 수가 없게 됩니다. 최고로 이제 우리가 상체를 기울어지면서 어, 공을 치는 모습이 잘못된 모습이 뭐냐면은 이제 헤드업을 빨리 이제 하게 됨으로써 또 이렇게 상체가 왼쪽으로 무너지는 현상들이 나타나더라고요. 음, 자, 그래서 음, 공을 칠 때 이렇게 해서 이 왼발을 지지하면서 오른발 끝을 들고 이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폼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공을 같이 임팩트를 치면서 같이 이렇게 따라나가죠. 그러면서 머리를 빨리 드는 거예요. 머리를. 머리를 빨리 들면서 이렇게 같이 상체가 여기까지 나가 있어요. 지금 왼쪽 발보다도 이렇게 왼쪽으로 쏠린다는 거죠. 이러한 현상들을 우리가 오늘은 한번 음, 교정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것입니다. 자꾸 우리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자세가 나타난다면은 어, 답답한 자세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면서 공도 시원시원하게 던질 수가 없게 나타나게 됩니다. 공을 칠 때 어, 자꾸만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고 하면은 우리가 공을 칠 때 정작 이제 우리가 사분의 삼 스윙 이상을 할 때 공을 시원시원하게 던져지지가 않아요. 이게 답답하게 어, 스윙이 잘 안 나갑니다. 그러면서 폼도 제대로 안 잡히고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 우리가 공을 칠 때 좀 더 자연스럽고 어, 멋있는 좀 스윙의 폼으로 만들려면은 상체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게 아니라 임팩트를 하면서 살짝 어, 오른쪽 반대, 공간은 반대쪽으로 상체를 살짝만 이렇게 밀어보세요. 그러면은 폼도 멋있고 공도 시원시원하게 자신이 스윙을 한 만큼 쭉쭉 밀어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그렇지 못하고 어? 이렇게 된다면은 벌써 팔도 잘 안 나갈 거예요. 팔도 이렇게 구부러지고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서 공이 답답하게 나갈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어, 이러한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음, 자세를 음, 교정을 해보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동안 우리가 하나, 둘, 셋, 셋 맞추는 리듬과 박자에 의해서 공을 쳤지만은 자꾸만 상체가 왼쪽으로 기울어진다면 거기다 숫자 하나를 더 한번 넣어볼게요. 자, 기존에 우리가 하나 백스윙, 다운 둘, 임팩 셋 이렇게 공을 치잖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넷까지 우리가 숫자를 세는 방법으로 상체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방법을 고칠 수 있다면 한번 이러한 방법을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 하나, 다운스윙 둘, 임팩트 셋, 셋에서 우리가 이 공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삼십 센티미터 앞에 공이 하나 더 있다고 가상을 항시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서 자신의 임팩트 단계에서 이 헤드를, 헤드를 자, 둘에서 셋을 여기까지 밀고 나오세요.
여기까지 밀고 나오면서 넷, 그러니까 여기 다 밀면 셋 하고 했죠. 그러면 넷을 시, 셋이에요. 넷 하고 그때 이제 팔로우 피니시 이렇게 하시면은, 어, 조금이나마 우리가 기울어지는 자세를, 어, 조금 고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까지 공을 보죠. 어, 셋까지는 공을 봅니다. 보고 왼발을 지지하고 오른발을 살짝 들면서 넷, 이렇게 넷에 그러니까 일어나는 거예요. 몸이 셋까지는 공을 밀어주고 넷에서 하면서 상체를 왼, 오른쪽으로 살짝 이렇게 밀고 팔, 팔로우 피니시 자세를 해주게 되면은, 음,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자세가 조금이라도, 어, 방지가 될 것입니다. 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제 이 동작을 이제, 어, 처음에 이제 하시라면 이제 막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게 너무, 너무 천천히 해도 이게 스윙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 이제 이 하나, 둘, 셋을, 어, 동그라미를 하나로 똑같이 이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끊어진 하나, 아니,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을 우리가 매끄럽게 이제 매끄럽게 원을 그리면서 스윙을 해줄 때, 어, 보다 자세가 기울어지지 않는 자세를 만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세가. 음. 그래서, 어, 그동안은 하나, 둘, 셋, 셋 리듬에 박자 맞춰서 스윙을 했다면은 자꾸만 상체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어서 스윙이 답답하고 공이 시원시원하게 안 나갔다면 여기다 넷을 하나 숫자를 더 더해 가지고, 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어, 상체가 왼쪽으로 쏟아지는 그런 현상을 방지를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와 같이 연습을 하다 보면은 상체가 왼쪽 방향으로 기울어지는 자세가 좋아지게 될 것이며, 어, 스윙의 자세도 보다 안정적으로 되면서 공도 잘 맞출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파크 골프는 연습 시간에 비례해서 실력이 늘어나게 됩니다. 맞습니다. 어, 처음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남들 치는 거 이렇게 보시면은 공을 그래도 계속해서 치시는 분들은 공을 처음 오시는 분들은 분명히 낮게 치시죠. 근데 이제 욕심이겠죠. 어, 자신도 저렇게 잘 쳐보고 싶은 마음, 와, 오, 막 이렇게 감탄을 하십니다. 처음에 이제 오셔서 공 치는 거 보시면은. 그렇지만, 어, 우리 파크 골프는 기본기를 가지고 계속해서 연습을 하신다면은, 어, 기존 회원님들 치시는 거 하고, 어, 조금만 연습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은 금방 따라잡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파크 골프는 누구나 다 재밌고 즐겁게 오시면은 다 즐기고, 이 때문에, 어, 연습 시간에 뭐 이제 하지도 않고 실력만 자꾸 바라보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연습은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연습 시간에 비례해서 실력이 늘어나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스윙을 할 때 자세가 왼쪽 방향으로 자꾸만 이렇게 기울어지는 자세를 자신도 모르게 일그러지고 움직여지고 어정쩡한 자세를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